최근 UNIST 학생 두 명이 난치병 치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조혈 모세포를 기증해 화제가 됐는데요. 오늘 피플앤뉴스에서 그중 한 명인 정현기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혈액세포를 만드는 줄기세포죠. 이번에 조혈모세포 기증을 하셨는데요. 사실 이게 생소한데 어떻게 기증까지 하게 되셨나요?
네, 평소에 자주 가던 헌혈의 집에서 권유를 통해서 서약을 하게 되었고요. 과거에 어머니께서 건강이 안 좋으실 때 주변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었는데 그때 기억이 떠올라서 흔쾌하게 기증 서약을 하게 됐습니다.
환자와 맞는 세포를 찾기가 힘들어서 기증하기가 쉽지 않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기증 절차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환자와 기부자의 에이치엘에이라는 유전 형질이 일치해야 하는데요. 일치하는 형질을 찾을 때까지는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는 몰라요. 그리고 찾게 되면 그 이후에 입원 전에 삼 일 정도 조혈모세포 촉진제를 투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입원하고 나서, 어, 기증 준비와 실제 기증 그리고 회복까지 한 삼 일 정도의 입원 기간을 걸친 후에 예, 기증 절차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기증할 때 입원까지 해야 하셨는데 망설여지고 걱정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으셨나요?
저도 처음엔 굉장히 망설였었는데요. 어, 예전에는 실제로 골반에 있는 조혈모세포를 채취하기 위해서 뼈주사를 놓고 그래서 환자들도 힘들고 기부자들도 힘든 상황이었는데 최근에는 실제 헌혈하는 것과 똑같이 예, 피를 채취하고 거기서 조혈모세포만 걸러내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전보다는 회복도 쉬워졌고요. 또 이번에 조혈모세포 기증을 하면서 비록 제가 기증을 하는 입장이지만 오히려 기증을 하면서 도움을 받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마음의 위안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현기 학생 보고 조혈모세포 기증에 한층 더 가깝게 다가간 것 같은데요. 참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